백악관이 관세 폭탄을 투하했습니다. 일본은 환호를 질렀고 미국은 자신들의 승리를 의심하지 않았죠. 하지만 정확히 닷새 후 삼성의 무자비한 칼날이 일본과 미국을 겨냥합니다. 이 조치 이후 일본의 니케이 지수는 20% 이상 폭락했고 미국 실리콘밸리의 애플 본사는 자사 공장이 무려 2주 이상 셧다운에 돌입한다고 보고받았습니다. 도대체 한국과 삼성의 어떤 점이 이들을 이렇게 당황스럽게 만들었을까요? 그 상세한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1초만 투자해서 구독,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그날 백악관 브리핑룸 뒤편에 서 있었습니다. 차가운 조명 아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하는 모습을 지켜봤죠. 한국산 반도체에 100% 관세를 부과한다는 선언이었습니다. 6개월 동안 밤을 새워 준비한 보고서가 드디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MIT에서 공급망 모델링을 전공했습니다. 하버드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도 받았죠. 데이터가 말하는 건 명확했어요. 한국은 미국과 일본에 완전히 종속된 나라다. 그렇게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상무부 공급망 전략국 국장으로서 이보다 확실한 분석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같은 시각 도쿄에서도 기자회견이 열리고 있었죠. 이시다 마이코 부국장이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삼성은 일본 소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한다고 단언했어요. 2019년 수출 규제 때처럼 다시 한번 무릎을 꿇을 거라고 했습니다. 일본 기술 우위에 대한 그분의 신념은 확고해 보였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장 반응이 우리 예상과 정반대였어요. 삼성 주가가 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상승세를 보였죠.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유럽 기업들이 즉각 한국 정부와 접촉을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어요. BBC 스튜디오에서 엘리 루이스가 말했습니다. 2019년 이후 한국은 완전히 달라졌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그런 감상적인 분석을 믿지 않았습니다. 숫자는 거짓말하지 않거든요. 감정이나 추측으로 경제를 분석하면 안 되죠. 제가 가진 데이터는 분명했어요. 한국의 반도체 산업은 일본 소재의 46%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공정 장비 국산화율은 겨우 12%에 불과했어요. 이런 나라가 어떻게 미국과 일본의 압박에 버틸 수 있겠습니까? 논리적으로 불가능한 일이라고 봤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사무실로 돌아왔을 때도 확신에 차 있었어요. 며칠만 지나면 한국이 백기를 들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얼마나 큰 착각을 하고 있는지 몰랐죠. 삼성과 SK가 이미 준비를 마친 상태라는 것도 전혀 몰랐고요. 한국이 2019년 이후 완전히 다른 나라로 변해 있다는 사실도 놓치고 있었습니다. 상무부 회의실에서 저는 보고서를 펼쳐놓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의 대일본 소재 의존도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자료였어요.
일본 소재 46%, 공정 장비 국산화율 12%. 이 숫자들이 한국의 현실을 정확히 말해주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참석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분위기였어요. 화상회의로 연결된 이시다 마이코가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2019년 전략을 반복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때처럼 한국이 결국 굴복할 거라고 확신했죠. 일본의 소재 기술력은 여전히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이 아무리 발버둥쳐도 결국 일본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는 논리였어요. 그런데 엘리 루이스가 갑자기 회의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공정 장비 국산화율이 12%가 아니라 70%라고 주장했어요. 올해 기준으로 말이죠. 회의실 분위기가 순간 어색해졌습니다. 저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반박했습니다. 기자식 감상은 통계가 아니라고 말했어요. 확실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언론인들은 때로 과장된 정보를 퍼뜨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신뢰할 수 있는 공식 통계만 믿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텍사스 삼성 공장에서 긴급 메일이 도착했어요. 재고 소진까지 72시간 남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공장 관리자는 내일까지 해결책이 없으면 생산 라인이 완전히 멈춘다고 했어요. 예상보다 훨씬 빠른 대응이었습니다. 이상했어요. 한국이 이렇게 신속하게 움직일 줄 몰랐거든요. 보통은 몇 주씩 협상 테이블에 나오기를 기다리는데 말이죠. 2019년처럼 시간을 끌면서 타협점을 찾으려 할 거라고 예상했는데요. BBC에서는 한국의 소부장 자립 보고서를 대대적으로 공개했습니다. 세계 각국 언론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일본 니케이는 하락세인데 한국 코스피는 오히려 상승세였죠. 시장이 우리 예상과 완전히 반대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뭔가 중요한 정보를 놓치고 있는 게 분명했어요. 하지만 그때는 여전히 제 분석이 옳다고 확신했습니다. 시장은 때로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며칠만 더 지나면 현실을 직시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인천공항에 내렸을 때 마음은 여전히 확신으로 가득했습니다. 한국의 실상을 직접 확인하러 온 거였어요. 김포에서 강남까지 가는 동안 서울의 발전된 모습에 놀랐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았죠. 삼성 본사 44층 회의실에서 이수연 박사를 처음 만났습니다. 그분은 악수를 청하지 않았어요. 대신 조용히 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블룸 국장님. 숫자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그 한마디에 묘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저는 준비해온 자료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일본 소재 의존도 46%, 공정 장비 국산화율 12%. 이게 현실 아닌가요?
이수연 박사가 고개를 살짝 기울였어요. 2019년 자료시네요. 순간 제 손이 미묘하게 떨렸습니다. 2024년 최신 데이터라고 확신했는데요. 아니에요. 올해 자료입니다. 이수연 박사가 미소를 지었어요. 그럼 보여드리죠. 대형 스크린이 켜지면서 생산 시뮬레이션이 시작되었습니다. 로봇들이 정교하게 움직이며 반도체를 만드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뭔가 달랐습니다. 제가 알던 삼성 공정과는 완전히 다른 장면이었거든요. 국산 포토레지스트 투입. 화면 왼쪽 상단에 자막이 떴습니다. 저는 눈을 비비며 다시 봤어요. 일본산 JSR이나 도쿄오카가 아니라 동진쎄미켐 제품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이수연 박사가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2020년부터 시작했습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하는 동안 우리는 준비했어요. 고순도 불화수소도 자체 생산합니다. 솔브레인, 램테크놀로지, 모든 게 국산화됐어요. 제 목소리가 약간 떨렸습니다. EUV 공정은 어떻습니까? ASML 없이는 불가능하죠. 이수연 박사가 다음 화면을 보여줬어요. 자체 개발 EUV 노광 장비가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순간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어요. 화면 속 기계들이 마치 저를 비웃는 것 같았습니다. 6개월 동안 수집한 모든 정보가 거짓말처럼 느껴졌어요. 이건 제 보고서에 전혀 없던 내용들이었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이런 기술력이면 왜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이수연 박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공개할 필요 없었어요. 결과로 보여주는 게 더 확실하거든요. 그 말에 뼈저린 깨달음이 왔습니다. 한국은 말로 설명하지 않는다는 거였어요. 행동으로 증명한다는 뜻이었습니다. 미국처럼 발표와 선언으로 위협하지 않는 거죠. 조용히 준비하고 조용히 실행하는 나라였습니다. 전 공정 국산화율 91%. 새로운 자막이 나타났어요. 저는 의자에 깊숙이 기댔습니다. 제 확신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어요. 이수연 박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블룸 국장님, 우리는 숫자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현장이 답입니다. 유럽 3개국 대표단이 지금 아래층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정말이었습니다. 1층 로비를 내려다보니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 국기가 보였어요. BMW, 지멘스, ASML 로고를 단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모두 한국과 계약하려고 온 거였어요. 그 순간 모든 게 뒤바뀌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믿어왔던 분석이 완전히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종속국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세계가 인정하는 기술 독립국이었던 거예요.
이수연 박사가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기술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하지만 통계는 때로 거짓말을 합니다. 특히 과거 통계는 더욱 그렇죠. 현재를 보셔야 해요. 회의실을 나서면서 다리가 후들거렸습니다. MIT에서 배운 모든 이론이 한순간에 무너진 기분이었어요. 한국이 2019년 위기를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회로 바꿔놓았던 겁니다. 일본의 압박이 오히려 독립의 발판이 되었던 거죠. 엘리베이터에서 이수연 박사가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앞으로도 숫자만 보실 건가요? 그 질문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이제야 진짜 현실을 봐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어요. 텍사스 삼성 공장에 도착했을 때 받은 충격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평소에 24시간 돌아가던 거대한 생산 라인이 완전히 멈춰 있었어요. 기계들이 조용히 서 있는 모습이 마치 잠든 거인 같았습니다. 창고는 텅 비어 있었고 직원들 표정도 어두웠어요. 이런 상황을 실제로 보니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공장 관리자가 다급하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내일 라인이 멈추면 하루에 1천만 달러 손해라고 했습니다. 이미 며칠째 핵심 부품 공급이 완전히 중단된 상태였죠. 직원들은 언제 해고 통보가 올지 몰라 불안해하고 있었어요. 미국 반도체 산업의 한 축이 무너지는 현장을 목격하는 기분이었습니다. 애플 담당자도 급하게 달려왔어요. 한국 라인 가동이 안 되면 아이폰 생산도 완전히 중단된다고 했습니다. 미국 전체 IT 산업이 마비될 수 있다는 경고였어요. 삼성 없이는 애플도, 구글도, 마이크로소프트도 제품을 만들 수 없다는 현실이었죠. 이때서야 한국 기업의 진짜 위력을 실감했습니다. 그때 이수연 박사가 조용히 나타났습니다. 항상 그렇듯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공급망은 투표한다고 했습니다. 신뢰 없는 곳에는 생산도 없다고 덧붙였어요. 그 한마디가 모든 상황을 정확히 설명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말의 깊은 의미를 정확히 이해했어요. 미국이 한국을 일방적으로 압박했지만 결국 선택받지 못했다는 뜻이었습니다. 공급망의 주도권이 이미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한국이 미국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한국에 의존하고 있었던 겁니다. 지금까지 모든 분석이 거꾸로 되어 있었던 거예요. 며칠 뒤 뉴스를 보고 더욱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삼성이 텍사스 생산량의 30%를 유럽으로 이전한다고 공식 발표했어요. 블룸버그에서는 미국 반도체가 한국 없이는 가동 불가능하다고 대서특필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도 미국 기술 패권의 종말을 우려하는 기사를 실었어요. 공장 직원들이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정말 아팠습니다. 이들은 정치적 결정과 상관없이 그저 성실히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었거든요. 하지만 잘못된 정책 판단의 결과는 고스란히 이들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제가 만든 보고서가 이런 결과를 낳았다는 게 너무 죄스러웠어요. 텍사스를 떠나면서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제가 만든 분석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지를요.
한국을 과소평가한 대가를 미국 전체가 치르고 있었습니다. 이수연 박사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공급망은 투표한다는 그 말이요. 백악관에서 또 다른 폭탄 발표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연간 13조 원 방위비 인상을 요구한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이 강력한 경제적 압박이 한국을 협상 테이블로 불러낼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기술력이 아무리 좋아도 돈 문제는 다르거든요. 아무리 강한 나라라도 경제적 압박 앞에서는 결국 타협할 수밖에 없다고 봤어요. 상무부 동료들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한국이 굴복할 거라고 다들 확신하고 있었어요. 13조 원이라는 금액은 한국 정부 예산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거대한 액수였거든요. 아무리 자존심이 강해도 현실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번에야말로 한국이 현실을 인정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또다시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서울에서 대통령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어요. TV를 켜고 지켜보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13조 원이요? 지금 당장 철수하십시오. 한국 대통령이 정면으로 맞받아친 거예요. 그 순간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누구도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보통 국가들은 미국의 경제적 압박 앞에서 협상이나 타협을 시도하는데 말이죠. 한국은 아예 다른 길을 선택한 거였습니다. 완전한 자립을 선언한 거예요. CNN에서 긴급 자막이 떴습니다. 한국, 미국의 자립 선언. 전 세계가 놀라고 있었어요. BBC, 로이터, AP통신 모든 주요 언론이 긴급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정면 승부를 택했다는 내용이었어요. 며칠 뒤 더욱 놀라운 소식들이 연달아 전해졌습니다. 외신 헤드라인에 한국이 미국의 위협 앞에 무릎 꿇지 않았다는 기사가 쏟아졌어요. 파이낸셜 타임스는 한국의 용기 있는 결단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삼성과 SK가 유럽 시장 전환 계약을 3조 원 규모로 체결했다는 보도도 나왔어요. 이때부터 제 모든 확신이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단순히 기술력만 갖춘 게 아니라 정치적 의지도 확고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미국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기회로 만들어버린 거죠. 유럽과의 새로운 동맹으로 미국을 대체하겠다는 전략이었습니다. 워싱턴 정가도 크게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의회에서는 한국 정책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제 보고서를 기반으로 한 모든 전략이 완전히 실패한 거였어요. 동맹국을 잃고 적국을 만든 최악의 결과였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에서 혼자 앉아 있으면서 깊이 생각했습니다. 과연 누가 누구에게 종속되어 있는 걸까요? 한국이 미국에 종속된 게 아니라 미국이 한국에 의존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제야 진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노동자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삼성이 떠나면 생계도 끝난다며 대규모 시위를 벌였어요. 텍사스뿐만 아니라 애리조나, 오하이오, 뉴욕까지 여러 주에서 동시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반도체 관련 일자리가 사라지면 연관 산업까지 모두 타격을 받게 되거든요. 미국 경제의 한 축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의회에서도 긴급 청문회가 열렸어요. 경제 전문가들이 GDP 0.8% 손실을 예상한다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빠져나가면서 생기는 연쇄 파급 효과였죠. 반도체뿐만 아니라 자동차, 스마트폰, 가전제품 모든 분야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했어요. 미국 제조업 전체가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경고였습니다. 저는 청문회장 뒤편에 앉아서 듣고 있었어요. 의원들이 제 보고서에 대해 쏟아내는 질문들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과를 전혀 예측하지 못했느냐는 거였죠. MIT 박사가 하버드 출신이 이 정도밖에 분석 못하느냐는 질책도 들었어요. 정말 할 말이 없었습니다. 데이터는 분명히 명확했는데 현실은 완전히 달랐거든요. 제가 놓친 게 뭘까 계속 생각해봤습니다. 한국의 2019년 이후 변화를 왜 파악하지 못했을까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한국의 저력을 왜 간과했을까요? 숫자에만 매몰되어 현실을 외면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일본은 더욱 심각한 상황에 빠져 있었어요. 도쿄에서 이시다 마이코의 긴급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평소 자신만만하던 그분이 마이크 앞에 서서 울먹이며 말했어요. 우리가 졌습니다. 완전히 졌다고 인정했습니다. 2019년과는 완전히 다른 상황이라고 고백했죠. 전 세계 언론들이 일제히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성이 독립공정기술 보유국으로 당당히 등극했다고 했어요. 한국이 G7 회의 초청국으로 격상되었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기술 강국으로 인정받는 역사적 순간이었어요. 미국과 일본의 기술 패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뼈저리게 깨달았어요. 제가 분석한 2019년 데이터는 이미 완전히 구식이 되어버린 거였습니다. 한국은 그 사이에 완전히 다른 나라로 변해 있었어요. 위기를 극복하며 더욱 강해진 거였죠. 일본의 수출 규제가 오히려 한국을 독립시키는 계기가 되었던 겁니다. 엘리 루이스에게 급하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제가 완전히 틀렸다는 걸 인정하고 싶었어요. 그분은 이미 예상했다는 듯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숫자만 보면 진실을 놓친다고 했어요. 한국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특별한 나라라고 설명해줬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완전히 새로운 보고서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종속국이 아니라 중심국이라는 내용으로요. 이제야 진실을 제대로 보게 된 것 같았습니다. 너무 늦었지만 말이에요. 엘리와 워싱턴 시내 커피숍에서 만났을 때 제 마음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확신으로 가득했던 제가 이제는 모든 걸 의심하고 있었어요. 엘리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숫자 대신 진실을 본다고 했어요. 정말 그런 것 같았습니다. 데이터에 가려진 현실을 드디어 보기 시작한 거죠. 새로 작성하고 있는 보고서 초안을 그분에게 보여줬어요. 한국은 종속국이 아니라 중심국이라고 썼습니다. 미국이 한국에 더 의존하고 있다는 놀라운 분석 결과도 포함했죠. 6개월 전에 쓴 보고서와는 정반대 내용이었어요. 같은 사람이 쓴 것 같지 않을 정도로 달랐습니다. 엘리가 천천히 읽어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야 제대로 된 분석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실을 외면하고 숫자만 보면 이런 큰 실수를 하게 된다고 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저력을 완전히 과소평가했다는 지적도 해줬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민족성을 놓쳤다는 거였죠. 며칠 밤을 새워서 완성한 수정 보고서를 대통령실에 전송했습니다. 기존 한국 정책이 완전히 틀렸다는 내용이었어요. 한국과의 관계를 근본적으로 재정립해야 한다고 강력히 건의했습니다. 압박과 제재가 아닌 상호 존중과 협력의 새로운 틀이 필요하다고 썼어요. 동맹국을 적으로 만든 정책을 즉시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며칠 뒤 놀라운 소식이 연달아 들려왔어요. 삼성이 유럽 반도체 전략 동맹국으로 공식 선정되었다는 거였습니다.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가 한국과 장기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했어요. 미국 대통령도 결국 방위비 인상안과 관세를 전면 철회한다고 서명했습니다. 완전히 뒤바뀐 상황이었죠. 한국을 압박하려던 모든 정책이 철회된 거였습니다. 대신 새로운 협력 방안을 긴급히 모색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어요. 제가 6개월 전에 자신만만하게 제시했던 전략이 모두 무너진 거였죠. 미국이 한국 없이는 살 수 없다는 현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얼마나 오만했는지 깊이 반성했습니다. MIT에서 배운 공급망 이론과 하버드에서 익힌 경제 분석 틀에만 의존했어요. 현장의 생생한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했던 거죠. 책상 위의 숫자가 전부인 줄 알았는데 정말 큰 착각이었습니다. 이론과 현실 사이에는 이렇게 큰 차이가 있는 거였어요. 엘리가 말했듯이 한국은 정말 특별한 나라였습니다. 위기가 오면 더 강해지는 놀라운 민족이었어요. 일제강점기도 한국전쟁도 외환위기도 모두 극복해낸 저력이 있었죠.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도 결국 독립의 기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런 역사를 가진 나라를 어떻게 과소평가할 수 있었을까요? 이제는 완전히 확신할 수 있었어요. 한국이 미래 글로벌 기술 패권을 이끌어갈 중심국이라는 걸요. 미국도 일본도 유럽도 모두 인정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습니다. 작은 나라라고 얕봤던 제 자신이 정말 부끄러웠어요. 규모가 아니라 기술력과 의지가 진짜 국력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새로운 보고서를 완성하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비록 늦었지만 드디어 진실을 찾아낸 거니까요. 이제 양국 모두에게 실질적 도움이 되는 올바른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한국과 미국이 진정한 파트너로 협력할 수 있는 길을 제시하고 싶었어요. 드디어 한미 정상 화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저는 백악관 상황실 한쪽에서 이 역사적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두 정상이 스크린을 통해 마주보는 모습이 상징적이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차분하지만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보호받던 나라가 아닌 세상을 이끄는 동맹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그 말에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어요. 이제는 평등한 파트너십을 원한다는 분명한 메시지였습니다. 일방적인 보호와 지배관계를 끝내자는 선언이었죠. 한국이 이제 독립된 기술 강국으로서 당당히 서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거예요. 상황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잠시 침묵하다가 답했어요. 오늘 우리는 한국에서 배운다고 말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다는 걸 온몸으로 느꼈어요. 미국이 한국을 가르치려 하던 시대가 끝난 거였죠. 이제는 한국으로부터 배워야 하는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겁니다. 서울광장에서는 수십만 시민들이 환호하고 있었습니다. 자립선언이라고 쓰인 태극기들이 바람에 펄럭이며 물결을 이루고 있었어요. 아이들부터 노인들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한국 국민들의 얼굴에는 자부심과 희망이 가득했어요. 정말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CNN에서는 대한민국 기술주권 시대 개막이라는 헤드라인을 크게 뽑았습니다. BBC도 한국의 놀라운 역전 드라마라고 보도했어요. 로이터는 아시아 새로운 기술 패권국의 탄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한국의 성취를 대서특필하고 있었어요. 작은 나라가 세계를 놀라게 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들을 보면서 깊은 깨달음을 얻었어요. 우리가 그동안 얕본 나라는 사실 우리가 가장 의존하던 나라였다는 걸요. 반도체 공급망의 진짜 심장은 워싱턴이 아니라 서울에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도 뉴욕도 아닌 한강변에 있었던 거예요. 제가 6개월 동안 찾으려 했던 답이 바로 거기에 있었습니다. 지난 몇 개월을 되돌아보니 정말 부끄러웠어요.
MIT에서 배운 완벽한 이론으로 한국을 재단하려 했던 제 오만함이요. 숫자와 데이터만 믿고 사람들의 의지와 꿈을 외면했던 어리석음이요. 현실보다 이론을 더 신뢰했던 제 자신이 한심스러웠습니다. 이수연 박사가 했던 말이 이제야 완전히 이해되었어요. 공급망은 투표한다고 했었죠. 신뢰 없는 곳에는 생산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 투표에서 한국이 압도적으로 승리한 거였어요. 기술력과 신뢰성 모든 면에서 세계가 선택한 나라였습니다. 엘리가 축하 전화를 걸어왔어요. 이제야 진짜 분석가가 되었다고 칭찬해줬습니다. 숫자 뒤에 숨은 진실을 보는 눈을 갖게 되었다고 했어요. 앞으로는 현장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라고 조언해줬습니다. 정말 고마운 분이었어요. 새로운 한미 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종속과 지배가 아닌 상호 존중과 협력의 진정한 동맹이었어요. 저도 그 변화의 중요한 한 부분이 되었다는 게 뿌듯했습니다. 실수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었거든요. 이제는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올바른 길을 제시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의 놀라운 저력을 완전히 과소평가했던 거였어요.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불굴의 정신력과 의지를요. 그들의 심장은 정말로 뜨겁게 뛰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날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르는 감동이 밀려와요. 그 뜨거운 심장은 분명히 서울에 있었습니다.